12월 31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2장 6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말씀 좀 길지만 같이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6절 제가 읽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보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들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드디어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몇 가지 부분 같이 좀 살펴보고 그리고 우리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절 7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초대교회 성도들이 했던 질문 기억나시나요? 주님은 언제 오시나? 그죠? 주님은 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우리를 돕지 않으시는가? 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믿음은 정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인가? 이 질문을 계속했죠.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요한계시록 전체를 통해서 주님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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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 주셨죠. 주님이 언제 오시는가? 곧 오신다. 구름 타고 오신다. 지체하지 않으신다. 반드시 오신다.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왜 우리를 안 도우시나? 성도의 기도가 땅에 떨어진 것 아닌가? 하나님이 안 들으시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성도의 기도가 향처럼 주님 앞에 올려지고 천사들이 두 손 가득 금대접에 그 향, 그 기도를 담아 하나님께 직접 올려드리는 장면을 보여주시고 또 그 대접을 쏟자 우레가 일고 번개가 치고 지진이 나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고 하나님의 응답의 상징이 세상 가운데 펼쳐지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셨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가 된다. 이거 확실히 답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의미가 있는가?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갈등했죠. 안정된 현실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불안하고 궁핍하고 고난받는 믿음을 선택할 것인가? 그래서 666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14만 4천이 될 것인가? 이걸 고민했었잖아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보여주는 건 뭐냐 하면 심판과 구원의 대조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시죠. 666을 받은 사람, 즉 현실의 안정감을 선택한 사람의 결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14만 4천이 되기로 결정을 하고 고난 중에 핍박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되기로 결정해서 그의 인생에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주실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죠. 그러면 너무나 분명하고 자명하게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참으로 의미 있는 것이다 라는 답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본문 마지막 6절과 7절이 우리에게 한 번 더 확인시켜주는 건 뭐냐 하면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될 이유가 뭔가? 속히 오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때문이죠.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속히 오리라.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되어질 일을 보여주시려고 천사들을 통해 먼저 보여주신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고편처럼 앞으로 이렇게 될 거야 라를 먼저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이 본문 6절 7절이 이제 전체적으로 통합해서 본다면 믿음을 버리지 말고 믿음을 지켜야 될 궁극적인 이유가 되는 거죠. 사람에게는 위로도 필요하고 격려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사람을 살게 하는, 살아야 되는 이유. 그게 훨씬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삶의 이유가 없어진 사람들이 이렇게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위로와 격려를 한다고 삶의 이유가 다시 생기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위로와 격려도 필요한데 그에게 궁극적으로 내가 살아가야 될 이유를 다시 제시해 주는 게 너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는 보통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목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의 방향, 소명과 부르심이라고 부르는 거죠. 근데 그걸 이 6절 7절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내가 반드시 속히 온다. 그리고 다 예고편으로 알려주었어. 이걸 지키는 자가 복되다. 이걸 지켜서 뭐해? 라고 사람들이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걸 지키는 자가 복되다. 그걸 지켜야 할 이유, 그걸 지키도록 부르심을 받고 소명을 받은 또 하나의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사람들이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아야 되죠. 그래 힘을 얻으니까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 살아가야 되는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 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는 건 더 중요한 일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누가 그 역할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죠. 누가 나로 하여금 땅바닥에 떨어지고 지하에 갇혀있는 우리의 절망된 마음과 낙심된 마음을 다시 누가 끌어올려 줄 거예요. 싸매줄 수 있고 위로해 줄 수 있고 잠시 격려해 줄 수는 있지만 그걸 다시 세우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무엇으로 하시냐면 주님의 말씀으로 하시는 거죠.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어. 이거 지키는 거 힘든 거 알아. 그런데 지켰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나는 너에게 복을 주고 싶어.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명을 다시 이야기해 주죠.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사람의 위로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격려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의 소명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의 삶에 추구할 방향을 재설정하고 확인하는 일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일어서게 하고 다시 달리게 하고 다시 뛰게 하는 놀라운 힘을 발휘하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오늘 하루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날 불러주신 소명의 자리, 부르심의 자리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것을 알려주셨을 때 그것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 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 말씀 볼까요? 10절 시작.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이 말씀을 요한에게 주시고 요한으로 하여금 기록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다 보내서 알게 하시잖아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요한이 어떤 상태에 있었을까? 대부분의 요한과 같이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공생애와 죽으심과 부활에 증인된 사도들은 거의 다 죽었을 때거든요. 어쩌면 제일 마지막으로 남은 사도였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사도 요한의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지를 생각을 해봐야죠. 나도 베드로처럼, 나도 야고보처럼, 나도 안드레처럼, 나도 빌립처럼, 나도 다른 제자들처럼 주를 위하여 헌신하다가, 그렇죠? 예수님처럼 다른 제자들처럼 영광스러운 순교의 자리에 있고 싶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 근데 요한은 어떤 인생을 살았냐면 예수님이 골고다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달려 죽기 전에 그 현장에 있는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기잖아요. 요한아, 이제는 나의 어머니가 아니라 너의 어머니다. 나의 어머니를 잘 부탁한다. 요한은 그 어머니를 봉양하는데 자신의 인생을 쏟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개척했던 에베소 교회, 그곳에서 목회 사역을 감당해요. 그러다가 쫓기는 신세가 되었고 결국은 잡혀서 밧모섬에 유배당하는 신세가 됐죠. 그러니까 아무도 나를 알지 못하는 곳에 홀로 사는 존재가 된 거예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나도 다른 제자들처럼, 다른 사도들처럼, 다른 순교자들처럼 그렇게 주를 위하여 살다가 죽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냥 짧고 굵게 장렬하게 아주 멋있게 주님 나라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고 싶지 않았을까요? 지금의 자신을 보면 살아있기는 한데 너무나 비로하고, 그리고 이 살아있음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마치 녹슨 인생처럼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와서 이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도 요한의 인생에 찾아와서 이 요한계시록의 모든 내용을 보여주시고 기록하게 하시고, 그리고 소아시아 지역 7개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게 하셔서 사도 요한으로 하여금 이 글을 읽는, 이 편지를 읽는, 이 말씀을 읽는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게끔, 다시 불타오르게끔, 다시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믿음을 지키기로 결단하고 다짐하는 불쏘시개로 지금 누굴 쓰시냐면 오늘 본문에 사도 요한을 쓰는 거죠. 지금처럼 살아남아 있어서 그렇게 쓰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 요한이 이 편지를 쓰고 이걸 보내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요? 아, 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명이구나. 아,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껏 살게 하신 부르심이구나. 최선을 다해 충성을 다해 그 일을 하지 않았을까요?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왜요? 새로운 소명과 새로운 부르심을 확인하니까요. 이게 뭐냐 하면 자기 자신의 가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끌어올려 주시는지, 나를 주님 나라를 위하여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결국 요한은 남아있는 지금 핍박과 고난과 박해과 고초 가운데 있는 모든 초대교회에 사도 요한은 그들을 향한 빛과 소금으로, 그들을 향한 위로와 격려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신저로 쓰임받고 있게 되는 거죠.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이 요한을 통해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낼 만큼 성도들을 사랑한 거잖아요. 동일하게 하나님도 지금껏 살아있는 요한을 사랑하셔서 요한을 통해 그 일을 하시는 거거든요. 결국 성도가 사명과 부르심을 확인하면 확인하게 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인하게 되고 나를 통해서 누구를 사랑하시는지를 확인하게 되죠. 그러면 지금의 내 생애가 감사함으로 가득하게 돼요. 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거의 90이 된 나이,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걸 하고 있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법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나를 사용해 주시는 주님 때문에 감사한 것이죠. 나를 여전히 기억하시고 나를 사랑의 통로로, 빛의 통로로, 소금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꿈을 보여준 천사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려고 하잖아요. 사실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싶었던 마음인 거죠. 정리를 하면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게 있어요. 위로도 격려도 필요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를 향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소명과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부르심을 다시 일깨우는 거예요. 그러면 나 스스로 의미 없다고 생각한 나의 인생이 달리 해석이 되기 시작해요. 하나님께 쓰임받는구나. 가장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나 자신을 평가하게 되고 그 자체로 감사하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저 여러분의 인생이 그런 인생으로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간에 좀 넘어가세요. 18절, 19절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리라. 18절은 더하지 말라. 19절은 빼지 말라. 하나님 말씀에 가감하지 말라는 거죠. 사람들이 어떤 게 있었냐면 더하고 싶은 것은 더하고 빼고 싶은 것은 뺐던 거예요. 부담되는 건 다 뺐겠죠. 그렇죠? 그리고 쉬운 것은 더했겠고. 그러나 그러지 말라. 있는 그대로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사는 것이 복이 있다죠. 왜 더하고 왜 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지만 내 생각에는요, 이게 큰 거예요. 내 생각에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이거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사람들에게 생기는 갈등이 여기 있어요. 빼고 싶은 게 생기고 더하고 싶은 게 생기고. 근데 하나님 그거 하지 말라는 거죠. 내 마음대로 믿지 말고요. 내 마음대로 행하지 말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일이 가장 좋은 일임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죠. 이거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도 성경을 보면 이렇게 나한테 위로되고 격려되는 말씀만 이렇게 뭔가 표시돼 있잖아요. 그렇지 않은 거는 표시 안 돼 있고, 그럼 그것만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모든 것이 다 우리를 위해 기록된 거잖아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게 없잖아요. 의미가 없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선택적으로 편협적으로 더하고 빼서 우리에게 적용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그대로 적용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마지막 20절, 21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또 한 번 계속해서 강조하죠. 맨 요한계시록 1장에도 나오고 중간에도 나오고 제일 마지막 장에도 등장하죠. 강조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반드시 하겠다. 하나님의 약속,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듣고 응답한 게 뭐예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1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배하고 다 같이 외쳤던 거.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사람들이 고대하고 기다렸던 거잖아요. 우리가 그날까지 잘 기다리겠습니다. 우리가 그날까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이 이 본문에 숨어 있죠. 언제 오시나 언제 오시나 언제 오시나 그거 질문했잖아요. 그런데 내가 빨리 갈게 라는 대답을 들었어요. 그러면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빨리 오십시오 라고 하는 그 고백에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내가 잘 기다리겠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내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내가 이 믿음을 잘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숨어 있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도 필요해요. 현실을 보면 그렇지 않았어요. 날마다 흔들렸거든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약속을 보면 기다릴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결국 오늘 본문, 이 본문의 시점은 1세기잖아요. 이 시점에서 대략 한 200년 정도 후에 결국은 로마의 기독교가 공인되는 일들이 일어나죠. 쉽게 말하면 200년 후에나 박해가 멈추는 거예요. <laughs> 200년 동안은 계속해서 박해와 핍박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기간을 믿음으로 잘 견뎌내죠. 이걸 확장해서 오늘 우리까지 보면 그 시점으로부터 지금까지 한 1700년이 넘은 시간이 흘렀죠. 이 시간 동안 여전히 세상의 곳곳에서 박해 속에 핍박 속에 고난 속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그러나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꿈꾸면서 믿음을 지켜왔고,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도 그렇죠. 그럼 우리도 똑같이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주님 어서 오십시오. 우리가 잘 기다리겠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겠습니다. 결국 그러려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뭘까요? 보이지 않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오늘 본문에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 음성을 들은 사람들이 마라나타를 외친 거거든요. 잘 기다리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믿음을 잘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시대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무엇으로요? 기록된 성경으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이 12월 31일 2024년 마지막 날이죠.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 얼마나 많이 들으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얼마나 많이 묵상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2025년에도 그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하십시오. 2025년에도 우리를 향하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우리가 이렇게 응답할 수 있어요. 바라기는 2025년이 2024년보다 우리가 더 성장하고 성숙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내년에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